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성경에 삼위일체 신앙의 의미를 담은 내용을 가장 앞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천부경에 보면 그렇습니다. 천부경에 나타난 하나님 한 분, 삼신 신앙인데요. 자, 환인 당시에 시작되어서 환웅, 단군 시대를 거쳐서 내려와서 최치원이 기록했다고 보는 천부경에도요, 흡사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그 초두를 보면 참으로 의미심장한 기록이 있습니다. 일시무시일, 하나는 시작이 없는 하나이다 라는 뜻이고요. 석삼 극무 진본, 하나가 나뉘어 셋이 되며 그 근본은 다함이 없습니다. 영원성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작하는 천부경 또한 한 분 하나님의 영원성, 그리고 한 분 하나님이 삼위로 나타나고요. 삼위 하나님이 영원하심을 규정하는 기독교 신앙의 삼위일체 교리와 거의 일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인데요. 이는 일반 은총의 차원이지만요. 분명 우리나라 한국의 조상인 환인 환국, 환웅 배달국, 단군 조선이 노아의 큰아들 셈족의 셈의 후손, 셈족의 축복의 흔적을 간직한 이들에 의해서 세워졌다고 추측할 수밖에 없게 합니다. 또한 학자들의 증언인데요. 최재충 교수가 증언한 내용인데요. 그는 미국 베일러 대학교의 교수이자 한사상연구소의 연구실장입니다. 삼위일체를 나타낸 분은 예수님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을 제외하고 삼위일체란 말이 나온 경전은 세계에 오직 천부경뿐이라고 합니다. 삼은 곧 하나라는 것이 경전으로 남아있는 것은 우리나라 천부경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고 최재충 교수가 증언하는 내용인데요. 성경 빼고는 일반 은총이 준 것은 동양이나 서양 통틀어서 천부경이라는 겁니다.
그 내용에 보면요, 이 지구상에는 셋이 하나이다 라는 내용의 경전은 없습니다. 기독교에 보면 삼위일체라는 말이 나오기는 하죠. 이제 최재충 교수의 말입니다. 수학이나 논리학에도 삼위일체적 방법이 나옵니다만 동양에서는 천지인, 삼재라는 말은 썼지만 삼위일체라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 예수님께서 처음 하는 말입니다. 그렇지만요, 99라는 수의 원리라든지 3은 곧 하나라는 것이 경전으로 남아있는 것은 우리나라 천부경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라고 최재충 교수가 그렇게 말하고요. 그 다음에 김성일이라는 학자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삼위일체 신앙을 알고 있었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요. 삼일 신고의 삼위일체적 신앙을 가르쳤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김성일 그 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부터 우리 조상들은 삼위일체 신앙을 알고 있었으며 단군 시대의 사관이었던 신지는 삼일신고라는 책을 썼는데요. 지금은 그 전문이 유실되어 찾아볼 수 없으나 그 책의 내용은 삼위일체의 신앙을 가르친 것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김정곤 학자인데요. 인류 시원의 문화의 중추가 되는 우리 민족의 정신사상이 하나님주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창세기에 비견되는 규원사화와 삼일신고, 천부경 등에서 하나님은 유일한 한 분이자 삼신이라 기록하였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계속해서 김정곤 학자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인류 시온 문화의 중추가 될 수 있었던 우리 민족의 정신사상이 있을 텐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 주의를 들 수 있습니다. 신시의 천지개벽으로 그로부터 이어져 오는 우리 민족의 창세기라고 할 수 있는 규원사화와 삼일신고, 천부경 중에서는 진화적 단계의 창조성으로서 조화의 이치를 깨달아 창조와 진화의 합리성을 주장하였는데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되 삼신이시며 대조신으로서 우주를 주관하시며 우리 민족의 조상이시며 유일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한은 수리적으로 하나이고 철학적 의미로는 한, 즉 크시고 거룩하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나는 수리적으로는 나머지이고 철학적으로는 나중을 뜻합니다. 즉 하나란 처음과 나중이라는 의미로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참되신 분으로서 님이라는 긍정적 존칭을 붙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였던 것인데요. 또한 계속해서 김정곤 학자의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에게서 분리되는 개성적 분임 역할로서 삼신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신으로 회심, 통일의 존재이십니다. 라고 말을 하고요. 여기에서 성자인 하나님을 얼, 렐, 엘렐, 엘리라고 칭합니다. 이에 하늘과 온 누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지극히 복되고 빛나는 곳이오니 오직 본성이 트고 모든 공적을 쌓은 대로 상을 받아 행복하게 살아가라고 축복하여 주셨던 곳으로서 동방의 빛이 있는 나라가 우리 민족의 고조선이었던 것입니다. 라고 김정곤 교수는 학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학자들의 증언은 결코 억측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복, 그 축복을 받은 셈의 후손이 일반 은총 속에서도요, 그 신앙의 흔적을 나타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시원 국가인 환국은요, 셈이 받은 노아의 큰아들 셈이 받은 하나님의 찬양 축복과 관련해서요, 셈의 후손이 번성하였을 때 세워진 최초의 나라라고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한자에도 나타나는데요. 자, 한편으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 신앙의 모습은요, 한자에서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썼던 두 명의 학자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일 시자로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곧 하늘에 계신 한 하나님이 이 세 가지 모습으로 오셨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성부, 성자, 성령의 세 가지 모습으로 보이시며 일하신다는 것을 나타냈다는 얘기인데요. 이 역시 우리 민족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일반 은총 차원에서요, 우리 민족의 과거 역사를 재고하게 합니다.
세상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게도 이처럼 뚜렷한 삼위일체 신앙, 유일신 신앙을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 민족의 깊고도 깊은 역사부터 자리한 신앙인데요. 비록 일반 은총의 차원이지만요, 그야말로 이 같은 사실은 참으로 갈목 상대할 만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렇다면요, 어째서 이러한 흔적들이 우리 민족의 역사에 남아있다는 말이냐 하는 겁니다. 나뭇잎 하나도 하나님의 섭리에서 벗어나는 것이 없는데요. 이 같은 우리 민족의 역사야 더 말해 무엇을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이 모든 역사에 대해서 마지막 품꾼으로서 이 시대 종말이 임박한 때 요한계시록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 전파를 위해서 한국 민족, 한국 교회를 사용하시려는 깊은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의 결과라고 우리는 확신을 합니다. 이를 확신하기 때문에 즉 초림 때는 이스라엘을 사용하셨고 예수님 재림 때는 한국, 우리 민족, 한국 교회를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사용하실 것임을 알리고 분명히 선포하고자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민족의 우상 종교를 증산도, 대종교, 단군교, 천도교, 단학월드 등의 미혹된 교리들의 허구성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특히 증산도 안경전은요, 상생방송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상고사 하나님의 일반 은총의 신앙을 마치 증산도가 근거지처럼 교묘하게 교리를 만들어서 미혹을 하고 있는데요. 결코 용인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올바로 깨닫고 무장해야 저들의 미혹과 공격을 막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화두를 바꾸어서요, 요한계시록에 지금 시대에 되어지는 사건들을 말씀드리는 가운데 강제되는 짐승의 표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짐승의 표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분증명서이면서요, CBDC와 연동되는 지갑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짐승 정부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들어가서 모든 사람들을 좀비처럼 지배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계시된, 성경에 이미 1900년 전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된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짐승의 표의 특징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그것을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와 있는 것을 그 특징을 잠깐 정리를 몇 가지를 해보면요. 첫 번째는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이식한다고 요한계시록 13장 16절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는 인간의 몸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것으로요. 현 시대에 나타난 마이크로칩 이상, 이 이상 좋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요한계시록 13장 17절에 보면은 이 표를 이식한 자 외에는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이 표가 경제적 역할을 한다는 것으로요. 경제활동은 생존에 있어서 핵심이 됩니다. 생존 자체를 막아버린다는 것인데요. 또 요한계시록 13장 17절에 보면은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하면서 6, 6, 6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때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로마 제국을 짐승의 나라로 불렀는데요. 짐승의 나라에서 발행하는 표를 짐승의 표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이 나라는요, 사탄의 나라로요, 사탄의 숫자가 되는 666을 상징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징은요, 이 표는 아무나 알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8절에 보면요, 성경은 이 표에 대해서 아무나 알 수 없다고 알려주는데요. 그러면서 지혜와 총명을 가져야 한다는 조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만약 짐승의 표가 상징이라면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단지 박해 정도라면 그 박해를, 그 핍박을 각오하고 승리해 가면 되는데요. 그러나 이 표가 상징이 아니기 때문에 지혜와 총명을 말을 했고요. 이런 지혜와 총명이 없으면 이 표의 정체를 알지 못함을 알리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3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보면요. 거기에 말씀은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야고보서 본문인데요. 저와 여러분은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아는 대로 가르치는 사람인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다 실수를 많이 저지르는데요. 누구든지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 몸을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이거든요. 타는 말을 부리려면 그 입에 재갈을 물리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말에 온 몸을 끌고 다니게 되는데요. 또 보시면 배도 그렇다는 겁니다. 배가 아무리 커도 또 거센 바람에 밀려도 매우 작은 키로 배의 방향을 조정을 해서요. 사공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끌고 가는데요. 자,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혀는 불의 세계요, 혀는 불의의 세계라고 말씀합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지체이지만요, 온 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수레바퀴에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혀도 그 지옥의 불에서 세세토록 탄다고 말씀했습니다. 들짐승과 새와 기는 짐승과 바다의 생물들은 어떤 종류이든지 모두 사람이 길들이고 있고요. 또 길들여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혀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이고요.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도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혀를 잘못 사용했을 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이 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을 저주하기도 하는데요. 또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저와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 무화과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요, 짠 샘은 단물을 낼 수가 없다고 그렇게 야고보서 본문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말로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 하는 선생이 되는 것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저도 모두 포함해서 말에 실수가 많기 때문인데요. 힘센 타는 말을 재갈로 큰 배가 키로 움직여지듯이요, 작은 혀의 힘도 대단하다는 것인데요. 혀는 인생 전체를 좌우하고요. 온갖 생물들은 길들일 수 있지만요, 혀는, 사람의 혀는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 샘에서 쓴물과 단물이 나올 수 없고요. 한 나무에 두 가지 열매가 맺힐 수 없듯이 한 혀로 찬양과 저주를 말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요, 언어 생활은 너무나 중요한데요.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데요. 한마디의 말 실수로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툼과 비난과 분노의 말을 버리고요, 감사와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는 말로 공동체의 평화와 기쁨을 심도록 노력을 해야 하는데요. 가장 먼저 가족 간에 또 가까운 이웃 간에 따뜻하고 은혜로운 말을 건네도록 저와 여러분이 항상 마음에 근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저와 여러분 각자 각 개인 내 자신이 고쳐야 할 언어 습관은 무엇인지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는지 주의해서 잘 지내보는 것도 굉장히 의미심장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해서 더욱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는 믿음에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